안녕하세요. 수익의 달인 수달스탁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칠일 오전장 미리 보기 시간입니다. 자, 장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이렇게 좋아도 되나 할 정도로 좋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시뻘겋습니다. <laughs> 끝내주죠. 네. 아, 아, 이거 딱 하나만 지금 빨갰으면 그냥 한 페이지가 전체로 빨간 아주 기적적인 상황을 볼 수가 있었는데, 아, 홍콩 이 삼십 개, 이, 저, 뭐, 아, 저, 저 뭐, 뭐 하는 거야, 너? <laughs> 아, 농담이고요. 네, 장이 너무 좋습니다. 장이 너무 좋고요. 아, 이렇게 좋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좀 무서울 정도로 좋네요. 그죠? 네. 일단은 뭐 이런 장을 만든 이유는, 어, 심플합니다. 최근에 이제 화이자 백신 이슈가 나왔을 때, 어, 그랬을 때도 장이 한번 이렇게 제대로 화끈하게 한번 달아올랐었는데, 어, 같은 맥락입니다. 시장의 반응은 조금 달랐지만 같은 맥락이에요. 일단 재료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모더나가 백신 임상 중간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어, 십일월 중으로 예정이 되어 있었고, 어, 시장에서는 이번 주 중으로 이제 발표가 가장 이-, 유력하다라고 해서 대부분은 한 목요일 금요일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어, 급했나 봅니다. <laughs> 월요일부터 발표를 했네요. 일단 모더나 같은 경우는 뭐 화이자와 같은 베이스의 백신이죠. 네. 뭐 구조상으로는 같은 베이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 그런 백신이다 보니까 경쟁사의 이런 발표 내용에서, 어, 크게 동떨어지면 시장의 관심이 멀어질 수가 있으니까 마음이 좀 급했나 봅니다. 그래서, 어, 중간 임상 결과를 발표했는데 이번에는 예방 효과가 구십사 점 오 퍼센트. <laughs> 네, 와우, 굉장합니다. 박수 한번 칠까요? <laughs> 야, 이게, 어, 상식을 넘어서는 수치입니다. 화이자 백신을 개발 완료했을 때 그때도 제가 한번 브리핑하면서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연구해왔고 개발해왔고 그리고 상용화되어 와서 사용을 해왔었던 독감 백신, 우리가 이제 흔히 겨울만 되면 맞는다라고 생각하는 그 독감 백신이 예방 효과가 오십 퍼센트에서 많게 쳐봐야 육십 퍼센트 정도거든요. 근데 야, 이 친구들은 뭐 예방 효과가 구십 퍼센트, 화이자 구십 퍼센트, 모더나는 구십사 퍼센트, 굉장하네요. 이게 또 개체수가 또 그렇게 작지 않았어요. 이건 삼만 명을 대상으로, 어, 했던 건데 화이자도 마찬가지로 뭐 수만 명대 단위였거든요. 근데, 어, 이걸 어떻게 이 예방률을 분석을 하냐 하면 이런 거예요. 그때 한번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런 백신 실험 같은 거 할 때 혹은 이제 신약 개발을 하는 회사가 이제 임상 시험을 할 때 무조건 임상 참가자에게 모두 다 똑같이 이 백신을 투여를 하고 추이를 보는 게 아닙니다. 이게 사람은 참 몸이 간사해서요, 내가 믿는 대로 움직이는 게 있어요. 그게 플라시보 효과라고 하거든요. 뭐 그런 거 우리 흔히 상식으로 아실 겁니다. 내가 몸이 너무 아픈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 이게 약이라고 해서 줘요. 그래서 그게 뭔지도 모르지만 일단 약이라고 생각하고 먹었을 때 어, 그 아픔이 치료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laughs> 이게, 이게 플라시보 효과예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이 사람의 몸에 있기 때문에 임상을 할 때는 무조건 이 실험하는 약을 투여를 하는 게 아니고 임의로 어, 그 분석군을 나눠서 일부는 실제 백신이라든가 치료제를 투여를 하고 일부는 이제 가짜약 비타민제라든가 식염수를 투여를 하죠. 그렇게 해서 추이를 보게 되는데, 요렇게 이제 실험을 했더니 어, 이제 총 이제 삼만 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는데 거기서 코로나 발생을, 아, 코로나 확진을 받은 사람이 구십오 명이 나왔습니다. 자, 일단 거기서 구십오 명이 나왔어요. 근데 코로나 양성 판정을 받는 구십오 명을 분석을 해봤더니 위약, 그러니까 플라시보 효과를 생각을 해서 그냥 가짜약을 투여했던 참여자는 이 중에 구십 명, 그리고 백신을 접종한 사람은 다섯 명밖에 안 된다. 그래서 총 구십오 명 중에 다섯 명만, 어, 백신을 접종받고도, 어, 이게 코로나가 발현이 되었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게 예방률은 무려 구십사 점 오 퍼센트라는 퍼센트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건 아무래도 이제 실험군을 어느 지역으로 하느냐 뭐 이런 거에서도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네, 일단 뭐 굉장히 성공적인 내용이죠. 그래서 뭐 이 업적을 깎아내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어느 정도는 걸러 들어야 되겠지만 일단은 아, 효과가 있는 백신이 개발이 임박을 했구나, 너무 좋구나, 이런 부분 우리는 생각해 볼 부분입니다. 일단 뭐 화이자나 모더나나 이제 콜드 체인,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저온에서 보관을 해야 되고 보관 유통이 굉장히 힘들다라는 거는 동일합니다. 그래서 관련된 종목들 오늘 아무래도 강한 파동 나오겠죠. 근데 그런 테마성 종목을 쫓아가지 않아도, 어, 이미, 어, 장이 너무 좋아요. <laughs> 네, 장이 이렇게 좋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좋습니다. 앞에 화이자가 백신에 대해서 발표를 했을 때는 오히려 장이 너무 애매해가지고 재미를 못 봤죠, 우리가. 근데 이번에는 장 상황이 좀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냐? 이 부분이 가장 달라요. 나스닥 같은 경우에 일단은 다우존스와 에스앤피 같은 경우에 연중 최고점을, 어, 연중 최고점을 경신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상 최고가 랠리를 이미 시작을 했고요. 다시 랠리가 시작이 됐고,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아직 최고가까지는 올라가지 못했지만, 어, 멋지게 회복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어, 아무래도 지금 기술주들이 많이 포진을 하고 있다 보니까 화이자 백신이 개발됐을 때도 좀 그런 흐름이 나왔었죠. 어떤 흐름이냐, 어, 코로나로 인해서 수혜를 받던 분야, 그리고 어, 코로나로 인해서 악재를 받던 분야가 명확하게 나뉘어서 코로나로 수혜를 받다고 볼 수 있는 비대면 기술주라던가 아니면 이제 플랫폼 관련주들, 이쪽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폭락을 했어요. 그래서 나스닥은 엄청나게 빠지고 다우존스와 에스앤피 전통의 이제 제조업이라던가 항공, 뭐 에너지 종목들이 포진해 있는 이쪽 시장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튀어오르는 이런 양극화가 굉장히 심했었죠. 근데 이번에는 그런 현상이 크게 나타나질 않습니다. 시장 자체가 그냥 너무 좋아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백신이 나오니까 아, 이제 시장이 코로나를 극복해 나갈 모든 이제 근거가 대부분 다 마련이 됐구나라고 시장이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번처럼 어, 화이자 백신이 나왔을 때처럼 어, 굉장히 끔찍한 혼조세 같은 건 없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오롯이 호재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시장이 너무 좋고요. 일단은 다우존스와 에스앤피가 어, 연중 최고점 랠리를 다시 시작을 해버렸기 때문에 어, 이런 상승 추세가 굉장히 한동안 지생이, 지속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잔치네요. 네. <laughs> 어, 뭐 변수라고 생각을 해봤자 국내 코로나 확진자 수 증가, 그리고 해외에서 미국도 마찬가지죠. 지금 현재 코로나 확진자 수가 증가하고 있는 부분인데 백신 이슈가 이렇게 강하게 부각이 되어버리니까 단독 이슈도 아니고 이제 두 개 회사에서 이런 내용이 나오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그런 부분도 어느 정도는 뭐 무시를 하고 상향을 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우리가 감안해 봤을 때, 아, 이제 조금 어, 즐겁게 매매를 할 수 있는 시기구나. 이번 주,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좀 마음을 놓고 매매를 해도 괜찮은 시기겠구나. 현재 시점에서는 어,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오롯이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날이 되겠구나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봐왔던 그 어떤 장보다 가장 건강하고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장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침에 속보로 어, 전해졌는데요. 미국장 종료 이후에 어, 보도된 뉴스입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이제 조금 전에 보도가 된 뉴스인데, 테슬라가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편입이 됐다라고 발표가 됐어요. 네, 나스닥에서 굉장히 강력한 전기차, 친환경차, 그 미래차하고 이런 부분으로 이제 미래 기술 관련된 이제 대장주가 테슬라였죠. 근데 덩치가 워낙 커지기도 했고요. 그리고 뭐 실적 부분도 그런 덩치만큼 따라왔는지는 뭐 어떻게 평가할지는 애매하지만 아무튼 실적도 멋지게 따라 올라오고 있는 상황. 그러다 보니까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편입에 성공적으로 성공을 했다라는 거, 정말 멋진 일이죠. 그래서 이런 초대형 지수에 편입이 됐다는 거는 아무래도 기업 자체에 자금 수요를 받기에 좋은 환경이 된다는 거니까 주가가 멋지게 튀어오르죠. 네, 그래서 어 아무래도 이제 십이월 이십일일부로 지수 편입이 최종 결정되다 보니까 이제 십이월 말까지 해서 레이스를 하기 굉장히 좋은 환경이 되었다. 그래서 나스닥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대장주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 테슬라가 이런 여건이 된다고 하면 나스닥 지수도 좋을 그런 긍정적인 영향을 받겠죠. 그래서 아, 이거 굉장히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 주겠구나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스닥이 이런 흐름을 만들어 준다라고 하고 어, 에스앤피와 다우존스가 연고점 랠리를 달린다라고 한다면 한국 시장도 정말 비슷하거든요. 다우존스와 에스앤피는 한국 시장을 보자면 좀 코스피와 비슷하고요. 나스닥은 코스닥이랑 비슷해요. 그 말은 이번 주 같은 경우에 오늘부터 해서는 코스닥이 그동안 조금 이제 어 좀 시원찮았다라고 한다면 어 코스닥 우량주들이 좀 힘차게, 네, 이거 와우 화끈한데라는 소리가 나올 정도로 좀 힘차게 뛰어오를 그런 준비가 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일단 뭐 어제 에스케이하이닉스 어 구 퍼센트대 상승하고 이런 것처럼 뭐 대형주 우량주 달리는 거는 그동안 계속 잘 이어왔는데 이제 코스닥들도 좀 따라가기 좋은 환경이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완전 이제 금융시장에 파티가 열렸는데요. 어 제가 이렇게 파티가 열렸을 때 찬물을 한번 살짝 끼얹겠습니다. 너무 흥분하시면 안 되니까. 자, 실물 경제와 갭이 큰 상황이다라는 말씀 항상 말씀드리죠. 이게 어, 문제입니다. 이건 분명한 문제예요. 그리고 지금부터 해서 지수가 더 치솟는다 그러면 어, 실물 경제가 회복하는 속도와는 더 갭이 벌어져요. 왜냐면 증시는 어차피 실물 경제를 선반영하는 게 맞습니다. 그게 일반적이고요. 기대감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당연한 거예요. 근데 그 갭이 너무 과도하게 커졌을 때 실물 경제가 그리고 그 이상을 따라가지 못했을 때는 이게 또 과도한 상승, 과도한 낙폭을 기록하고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중요한 우리가 리스크로 좀 중기적인 리스크입니다. 이거는 내년 일 분기 정도까지 해서 굉장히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내년 삼월을 기점, 이월이나 삼월 정도를 기점으로 해서 좀 리스크가 크게 부각될 수 있는 요소인데 어, <clears throat> 기업이 신용강등이 되게 되는 경우에 어떤 상황이 펼쳐지게 되면 대출 한도가 낮아져요. 그리고 대출 이자가 높아지죠. 그렇게 하게 되면 순간적으로 어, 그동안 뭐 빌려뒀던 돈, 채권에 대해서 이제 상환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실물경제 아직 따라온 게 아니니까 어, 이익이 부족해서 현금 유동성이 떨어져서 어, 채권을 갚지 못하고 결국은 도산을 하는 이런 흑자 도산의 상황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런 부분은 가장 현실적인 리스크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부분은 아, 리스크로 있구나 정도는 머리로 담아두세요. 그리고 나중에 이런 뉴스들에 대해서 통계치라든가 업데이트 될 때는 조금 관심 있게 보시면서 시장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리스크를 생각해야 될지 가늠하시면 좋습니다. 어, 저는 항상 이제 금융 경험, 경험 중에 가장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격언이 그거예요. 파티가 무르익었을 때 접시를 빼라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게 이제 보통 각국에 있는 중앙은행들이 해야 될 역할들이거든요. <clears throat> 파티가 과도하게 진행돼서 금융시장이 너무 과도하게 날아갈 때는 어느 정도는 이제 금융기관에서 혹은 이제 중앙은행이라 이런 곳에서 이제 통화량이라던가 재정정책을 통해서 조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조절이 뭐 지금 나온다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그런 격언을 가지고 있는 이유가 너무 강한 상승장이 어 실물 경제가 멀어질 경우는 큰 문제가 나중에 이제 역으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는 파티가 지금 한창 열려 있으니까 파티를 즐기고요. 근데 어 접시가 빠져나가고 파티가 종료될 가능성도 이런 이유들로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인 낙관만을 바라보고 모든 어 요소들을 호재로만 바라봐서는 안 된다는 거. 이런 부분 때문에 제가 어 경계심을 조금은 남겨드리기 위해서 이런 내용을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런 부분들이 있구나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무이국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아, 이게 좀 중요한 뉴스예요. 사실 시월 말부터 이 뉴스들이 좀 보도가 되고 있었는데 어, 우리가 금융위기가 가장 최근에 왔던 게 이천팔 년이죠. 그리고 이천팔 년의 금융위기의 가장 큰 본체는 이제 모기지론에서 발생이 된 이제 뭐 채권 부실 관련된 부분이었는데, 어, 이게 쉽게 얘기하면 주택담보대출이에요. 주택담보대출인데, 어, 주택담보대출이 무너진다라는 거는 이제, 어, 중산층이 무너진다는 거고, 그러면 경기를 뒷받침해주는 모든 경기 주체들이 무너진다라는 거니까 자본주의가 무너진다는 거죠. 정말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어, 이천팔 년에 금융위기가 왔을 때는, 어, 이렇게, 어, 증시라던가 아니면 경제시장이 빨리 회복할 줄은 사실 아무도 예상을 못했죠. 정말 대공황 시절처럼 정말 오랜 기간 동안 고통을 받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오랜 기간 동안, 어, 고통을 받은 건 맞으나 <clears throat> 증시는 좀 빠르게 회복을 했었죠. 상대적으로 빠르게 회복을 했었는데, 아무튼 이때 발생했던 낙폭들을 우리가 생각해보면 정말 무시무시했습니다. 모든 게 다 박살이 났었으니까. 근데 그 근거라고 할 수 있는 이제 모기지인데, 이 모기지가 그러니까 대출이에요. 주택담보대출이 연체율이 급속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이런 부분이 상, 상당히 무서운 통계예요, 이거는. 그래서 지금, 어, 최근 과거로 봤을 때, 최근 이제 몇 개 정도를 봤을 때 모기지 연체율 부분이 지금 굉장히 크게 올라왔다. 가장 최고치를 찍었던 이천십 년 부분에는 이제 모기지 연체율이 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근데 증시랑 함께 생각을 했을 때는 뭐 사실 지금 이건 이제 전조 증상 정도로 볼 수가 있는데, 실물 경제가 따라 회복되지 않으면 이거는 치솟을 수 있고요. 그러면 기업이 회복하기 전에 실물 경제가 아예 무너져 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무서운 이런 부분도 도사리고 있구나. 그래서 우리는 항상 가슴 한켠에는 서늘한 감각을 유지를 하면서 이 파티를 즐기자라는 거, 이 부분이 요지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오전에 잡소리가 너무 많이 길었네요. 그래서 중요한 종목들 살펴보고 오전장 미리 보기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관심 종목 살펴봐야 될 종목들은 요렇게 정리가 되고요. 확대를 해서 좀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뭐 대한전선부터 빅히트까지 우리가 보통 이제 중요하게 보는 종목들, 오늘 어, 뉴스와 관련돼 있거나 시장 상황과 연관되어 있어서 중요하게 보는 종목들 이렇게 위로 빼드리죠. 근데 오늘은 이것뿐만 아니고 다 중요해요. 어, 다, 다 좋습니다. <laughs> 시장 상황에서 그냥 뭐 가릴 거 없이 대부분 다 좋구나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확대를 해서 중요 종목들만 일단 빠르게 짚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clears throat> 자, 어제 그 장 막판에 소통방 통해서는 말씀을 드렸고, 우리 트레이딩 룸은 이미 매매를 하면서 수익권에 들어와 있는 종목입니다. 일봉으로 보면서 분봉으로 보면서 최근에 계속 모니터링을 하던 종목이었는데, 매집과 발산 패턴으로 봤을 때 굉장히 중요한 어, 발산이 임박한 자리에 들어가고 있어요. 거래량 반응도 잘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어, 오늘 혹은 이제 이번 주 발산이 굉장히 유력한 상황이라서 오늘은 장이 너무 좋으면 이런 매집 발산주 같은 경우는 재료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재미가 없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로 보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clears throat> 네.
그렇습니다. 아, 저도 생애 최초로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단타로 성공을 했네요. <laughs> 네, 하루 만에 구 퍼센트를 올려주는 아주 아름다운 일이 일어났죠. 모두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반도체 강세, 어, 그리고 지수 강세, 어, 부분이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전고점 부분까지는 좀 무리 없게 올릴 수 있겠다라는 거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다들 수익이 크실 거기 때문에 적절히 익절해 나가면서 목표가인 십만 원을 돌파해 나가던 구간까지 재밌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반도체주 마찬가지로 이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달리기 때문에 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원익 아이피에스뿐만 아니고 디비하이텍, 에스엔에스텍, 동진쎄미켐 다 중요합니다. 다 좋은 추세에 있고요. 근데 어제 장으로 봤을 때는 좀 특이점이라고 할 수 있는 원익 아이피에스 굉장히 분위기 좋았고요. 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오늘 우리가 예상한 대로 코스닥장이 좋은 분위기 이어간다 그러면 전고점을 탈환하러 가는 그런 이제 멋진 흐름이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아, 이런 부분이 있구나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백신 이슈가 불거졌을 땐 소비주들이 당연히 화끈합니다. 그리고 중기적인 관점에서 항상 이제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호텔신라, 그리고 아모레퍼시픽, 어, 그리고 뭐 신세계, 뭐 이런 것들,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본격적인 레이스를 하기 굉장히 좋은 환경이고요. 어, 기준 거래량에서 아직 벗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레이스는 본격적으로 시작이 안 됐습니다. 호텔신라 같은 경우는 출발을 한다라고 한다면 구만 원까지는 굉장히 좀 쉽게 밀어 올릴 수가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기대 수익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가늠을 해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외인 매집폭이 굉장히 큰 거에 비해서 하나도 재미를 못 봤고요. 발산하기 너무 좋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백신 이슈라든가 치료제 이슈가 이제, 어, 모더나와 음, 뭐 화이자와 모더나가 지나갔기 때문에 이제 다음 달에로 예정되어 있는 아스트라제네카 임상 발표만 남아있죠. 그래서 주요 종목들로 봤을 때는 그런 상황인데, 그래서 내, 어, 다음 달까지 해서 이런 흐름들 계속 이어진다라고 했을 때는 정말 좀 중기적으로 큰 추세 만들 수 있는 자리에 있구나. 호텔주 그리고 면세주 중요하게 봐야 되겠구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노랑풍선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파동 나오고 난 뒤에 계속해서 좋은 자리 만들고 있어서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뭐 일봉상 차트 그리고 거래량 추세 모든 부분에서 이제 너무 중요한 자리를 지나고 있고요. 어, 아무래도 이거를 어, 어, 주도적으로 개입을 하는 세력 입장에서는 이번 주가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겠죠. 그래서 오늘부터 시작해서 레이스가 나올 수 있으니 재밌게 보자라는 거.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가장 큰 손해를 본 업종은 누가 뭐래도 크게 뭐 여러 종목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 엔터가 포함이 된다는 건 다들 이해하실 겁니다. 공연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으니까요. 근데 어, 이제 이제 코로나 확산에 대한 어, 염려가 이제 뭐 백신으로 인해서 이제 크게 눌러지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을 감안을 했을 때, 아, 요거는 이제 이번 주부터 해서 조금 중기적인 레이스, 단기적이든 중기적이든 좋은 레이스를 펼칠 수 있는 상황이 되었구나라는 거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빅히트는 어제 장중에도 사실 타점이 나와가지고 아, 이거를 매매를 정말 하고 싶다라고 했지만 하루를 참아봤어요. 이게 치고 빠지기가 워낙 심한 종목이라. 근데 아쉽게도 바로 샀어야 했었구나라는 <laughs> 결론에 이르렀네요. 제가 보고 있던 곳이 여기였거든요.
그래서 아, 좀 아쉽긴 하지만 아무튼 중기적인 추세로 봤을 때는 어, 지금 저항선이 강, 굉장히 강한 구간을 지나고 있긴 한데 한 소끔 정도 눌러주고 나서 천천히 이제 흔들흔들하면서 이십만 원까지 올리는 요런 흐름 좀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기대 차익이 굉장히 큰 구간을 지나고 있구나 생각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주요 종목까지 해서 오전장 미리 보기 모두 다 살펴봤고요. 이 내용들 바탕으로 해서 오늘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서 저희 수달스탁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